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애들 물 주는 영상을 한번 담아볼까 해요. 요 물 주는 것도 어떻게 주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는 항상 이렇게 수도가에서 이렇게 샤워기로 틀어놓고 이렇게 막 줍니다. 이렇게 막 줘요. 굉장히 많이 줘요. 저는 한번 줄 때는 굉장히 많이 줍니다. 이렇게 또 얘네들이 많이 말라 있더라고요. 제가 손이 못 미치는 데 있으니까 아무래도 또 다육이 숫자도 많고 그러니까 일일이 못 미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많이 말랐어요. 그리고 화분이 얘네들은 좀 작죠. 그래도 작으니까 더 빨리 마르죠. 그래서 물을 한번 줄 때는 이렇게 푹 주곤 합니다. 굉장히 많이 줘요. 이렇게. 요거는 구멍이 없는 애예요. 물구멍이. 제가 물구멍이 없는 화분도 많거든요. 이런 애들은 그냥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해서 물이 이렇게 넘친다 그러면은 물을 좀 따라 놔면 돼요. 얘가 흡수하고 나서 물이 남잖아요. 그럼 물을 따라내면 됩니다. 저는 물구멍 없이도 많이 키웠답니다. 보시면은 요것도 화분이 작잖아요. 이렇게 로라 이런 애들이 빨리 말라요. 화분이 작으니까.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호빗땅인도 요거는 정말 많이 말랐죠. 크림베리. 요거는 모닝나이트인데 이것도 굉장히 많이 말랐어요. 굉장히 많이 말라서 한참 줘야 돼요. 요것도 화분이 작아서 화이트 미니마. 요것도 많이 마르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줍니다. 요거는 원종 자라고사, 그죠? 말라가지고 굉장히 작아졌어요. 요거는 레드 데블스 창인데 얘도 많이 마르고, 얘도 원종 에본인데 많이 마르고, 얘는 롤리폴리 군생인데요. 많이 말랐어요. 요거는 작으니까 몰개인 아기하고 이게 미국 마리아 자구 떼서 여기 심은 거거든요. 근데 물은 이렇게 잘 들었어요. 이게 거리대 앵그리에 있는 애들인데도 안에 있는 애들인데도 이렇게 물이 많이 잘 들었어요. 이렇게. 그죠? 얘는 티피.
그 티피 크게 있는 애들 거기에서 얘네들을 거기서 분리시켰어요. 너무 화분이 커서, 아니 화분이 큰데도 애들이 많아서 크니까 좁아서 얘를 분리시켰답니다. 그랬더니 이게 자구네요. 그죠? 언제 자구죠 이거. 꽃은 아닌 것 같아요. 이 티피도 자구를 잘 달아요 원래. 그래서 금방 자라고 잘 크고 그런답니다. 그래서 이것도 원종 에보니인데 얘도 마르고, 얘는 핑크팁스. 핑크팁스인데 얘도 진짜 많이 말랐네요. 이렇게 위에다 올려놓고 안 보니까. 요거는 폴리리, 아니 뭐지 이게? 써있어도 손 안 보이네요. 예쁘죠? 요것도 이름이 안 보입니다. 숨어서. 요건 롤리타라는 애고 얘는 릴리시나. 요것도 창인데 이름은 몰라요. 이거 이름은 모르지만 모양이 상당히 예뻐요. 근데 색감이 꼭 레드 에보니하고 비슷해요. 요거는 파키피덤. 요것도 많이 말랐더라고요. 많이 자랐어요. 근데 이게 얘는 조금 몸이 좀 위로 올라가서 크네. 이렇게 웃자란 것처럼. 그래서 얘도 근데 이런 애들 얘도 햇빛을 봐야 되는 건지, 제가 이런 파키피덤 이런 애들을 안 키워봐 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얘는 키싱인데요. 적심했던 애거든요. 적심했던 애인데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 저 구석에서. 얘도요. 얘 방울복랑 한참 잘 자라고 있었는데 마른 것 좀 보세요. 이파리 완전 쪼글쪼글해요. 약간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 이렇게 언제 이렇게 말랐는지 모르겠어요. 그 관리 부족인 거죠. 그쵸? 얘도 노마도 말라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거리대 애들 이제 추워봐야 영하 3도, 영하 2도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내놓으려고 얘네들을 다 꺼내 보니까 애들이 이렇게 말랐더라고요. 이 방울복랑은 너무 말랐어요. 지금 끝에 물도 이렇게 드는데 너무 말라가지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치와와. 치와와도 바짝 말랐어요. 요거는 원종 에보니. 요거는 왁스. 이렇게 한번 주잖아요. 주고 또 계속 몇 번을 줘요. 계속 이렇게. 그 입장에 이제 물이 이렇게 고여 있잖아요. 고여 있는 거는 나중에 다 털어줘요.
요거 이렇게 구멍이 없는 건데 물이 고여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얘는 물을 따라내면 돼요. 쭉 따라주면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이렇게 줍니다. 근데 물 주는 방법은 다 각자 다 다육맘들에 따라서 다 각자 방식이 있더라고요. 저는 막 이렇게 확확 줍니다. 지금 이거 영상 찍으니까 좀 이거를 살살 틀었는데 조금 세게 하기도 하고, 근데 너무 세면 또 이 종이 마사토가 막 다 날아가니까 그런 것도 있고, 패이지 않게 이렇게 줍니다. 여러 번 줘요. 이렇게 여러 번 줍니다. 얘도 은무원도 많이 말랐더라고요. 은무원. 얘는 더 말랐어요. 릴리시나 롤리타도, 얘도, 도테랑도, 요런 애들도. 요즘 이거 작은 분들은 한꺼번에 모아서 마사토 위에다 다 올려놓으시더라고요. 항상 촉촉하게 그렇게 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작은 애들은, 요보다 작은 애들은 그렇게 놨어요. 그래야지 좀 마르는 게 금방 마르기 때문에 물 관리가 좀 힘든 것 같아서 그렇게 했어요. 저도 조그만 애들은 그냥 못 쓰는 통 같은 데다 그냥 그렇게 해놨어요. 모양은 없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놨답니다. 저는 물을 이렇게 시원하게 줍니다. 시원하게 쫙쫙 주죠. 쫙쫙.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이렇게 주면서 이파리에 먼지 묻은 거 있죠? 좀 세게 틀어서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또 씻겨지더라고요. 그런 효과도 있고, 집에서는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주는 거죠. 농장 같으면은 큰 저거를 막 세게 주겠지만은 집에서는 저는 이렇게 쫙쫙 줍니다. 쫙쫙 시원하게 여러 번 줘요. 여러 번. 그래야지 얘가 마사토가 아니 흙이 충분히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 조금 주는 건 없어요. 뭐든지 이렇게 다 이렇게 줍니다. 한 번을 줘도 이렇게 그냥 잔뜩 줍니다. 근데 이것도 키워보면은 다 각자만의 다 방식이에요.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요? 키워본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주는 거죠. 그리고 집집마다 또 환경이 또 다르니까 이게 똑같을 수는 없어요.
어떤 게 정답도 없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육이 키우는 거는 딱 떨어지는 답이 없답니다. 경험에 의해서 하고, 그리고 다른 분들 유튜브 하시는 거 보고 배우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점점 이제 쌓이는 거죠. 지식이 쌓이고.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시원하게 줍니다. 여러 번 줬으니까 이제 푹 먹었을 거예요, 물을. 이렇게 주고, 그리고 물을 잠그고 이제 뽁뽁이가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뽁뽁이로 이런 거 물 고인 것들 이렇게 털어주는 거죠. 이렇게 생장점에. 근데 이게 또 많으면은 진짜 이것도 힘들어요. 근데 저기 농장 같은 데서는 뭐 막 뭐라 그래야 되나, 에어 뭐 그걸로 막 하던데, 집에서는 뭐 에어브로우 이런 걸로 해야 되는 거죠. 뭐 다른 거 없죠. 이것도 한참 하니까 손아귀가 아프더라고요. 다육이 키우는 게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니에요. 저는 이거 물들이려고, 예쁘게 물들이려고 진짜 노력을 많이 한답니다. 손하고 손목하고 손가락에는 안 좋지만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예쁘게 물들여서 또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털어줍니다. 근데 물 주는 건 뭐 별반 다르지 않죠? 이렇게 줍니다. 물을. 애들이 아주 조그만 애들이라 한참 좋네요. 이렇게 주고서는 물 빠지면은 제자리에 갖다 놓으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